자, 이번 문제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부등식 얘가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라 라는 게 문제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 한쪽으로 넘겼을 때의 식을 우리가 fx라고 두시겠는데요. 2x에 대한 4제곱 마이너스 4x제곱 마이너스 k가 fx라고 두시는 순간 이 식은 우리가 미분을 통해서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겠고요. f'x는 8x제곱 세제곱 마이너스 8x 이렇게 되시는 거라 얘는 0 되는 순간이 x는 0 or x는 풀마 1 이렇게 된다 알 수 있습니다. 결국 f라고 하는 그래프가 최고차항이 양수인, 그러면서 이 0 되는 이 접선의 기울기가 0 되는 순간이 하나는 마이너스 1, 하나는 0, 하나는 1 된다라는 것을 여기에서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값이 간격이 같다라는 사실에 의해서 이 높낮이도 같은 거 체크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럼 가봅시다. 이때의 가장 낮은 값이 x축보다 붕 떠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 거라서 f에다가 1 대입한 것이 0보다는 크거나 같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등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그럼 f1이 0보다는 크거나 같다. 1 대입하시면 2-4 마이너스 k가 0보다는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K라고 하는 것은 넘겨주시니까 마이너스 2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시는 거고요. 정답입니다. 자, 이번 문제는 이 y는 x제곱 위의 점 P와 두 점 A와 B에 대해서 삼각형 APB에 대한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입니다. APB에 대한 넓이의 최소값이 되기 위해선 이 AB와 그대로 평행하면서 그 접하는 순간을 P로 잡았을 때가 되시는데요. 왜냐면 그랬을 때가 가장 짧은 높이를 갖게 되는 겁니다. 왜냐면 AB의 길이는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짧은 높이가 되었을 때가 이 넓이가 최소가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때의 AB의 길이는 루트 1제곱 더하기 2제곱, 그래서 루트 5가 되시는 거고요. 그럼 이 기울기가 2다 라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AB의 기울기가 우리는 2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때의 그 접하는 접선에 대해서 P라고 하는 점을 T, 라고 접점을 놓게 되시면 이때의 미분한 다음에 t를 대입한 것이 2가 돼야 된다. 그래서 2t는 2가 된다. t는 1 된다. 아, 그때의 p라는 점의 좌표는 1,1이 그 접점의 좌표가 되는구나. 내가 지금 궁금한 P에서부터 AB 직선까지의 거리가 높이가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것에 대한 거리를 구해봅시다. 그래서 AB에 대한 직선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는 2짜리고요. y절편은 마이너스 2기 때문에 넘겨주시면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는 0이 되시는 거고요. 여기서부터 1,1까지의 거리, 즉 P에서 AB에 내린 수선의 발, 거기까지의 길이는 루트 224 더하기 1분의 1, 1을 대입한 절대값 2-1 마이너스 2가 되시는 거죠. 결국 루트 5분의 이 높이가 1이 된다 라는 것이고요. 삼각형에 대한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에 해당되는 것까지 곱해주셔야 그 넓이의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 정답은 2분의 1입니다. 자, 41번입니다. 자, 극소값이 1일 때 극대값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요. 자, fx가 이 f'x의 우리는 원함수, fx는 3차 함수이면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f'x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3이다 알 수 있겠죠. 왜냐면 x세제곱을 미분하는 순간 3x제곱 플러스 blah blah 이렇게 나온다 알 수 있으니까요. 3으로 묶어주시면 x-2 그리고 x, 왜냐면 2와 0을 우리가 는 0이라고 했을 때의 근으로 갖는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고요. 그럼 f'x라고 하는 것을 구했고 f'이 부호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는 이 0에서가 우리는 극대를 갖는다. 어떤 함수가? F는 극대를 갖는 거고요. F'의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넘어가는 순간에선 극소를 갖는다 알고 있는 겁니다. 결국 극소값이 1이다 라는 얘기는요. F2가 1이다라는 얘기고요. 내가 궁금한 건 F0의 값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죠. 자, 시작해봅시다. 우리 fx라고 하는 것을 뭔지는 모르겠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다 라는 것까지만 아니까 이렇게 잡아봅시다.
그럼 여기 있는 f'x라고 하는 것, 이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전개하시면 3x제곱 마이너스 6x가 되시는데요. F'을 미분하는 순간 식이 같은 식이 나오셔야 됩니다. 즉 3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b가 되시는 거고요. 이때의 a는 마이너스 3. 그러면 이때의 b는 0. A와 b 값을 구했기 때문에 f2가 1이다에 의해서 c값까지 구하겠습니다. 2를 대입하시면 1은 8 더하기 4a 더하기 2b 더하기 c인 건데 b가 0이고요. A는 마3이니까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4가 되시는 거고요. 마이너스 4가 넘어가시면 c는 5가 됩니다. C가 5기 때문에 내가 구하고 싶었던 F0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C값을 구하란 문제입니다. 정답은 5입니다. 다음 갑시다. 자, 이번 문제는 직선도로 위를 달리는 어느 자동차에 제동을 건 후 t초 동안 움직인 거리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제동을 건 후 정지할 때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속도가 0이다 이 생각을 해주셔야겠고요. 그럼 이 V라고 하는 것은 이동거리 한쪽 방향으로 이동하는 것에 미분한 12-3t제곱, 얘가 0 되는 순간을 찾아주셔야 됩니다. 결국 3t제곱은 12가 되는 순간 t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2 중에서 t는 양수, C각은 t는 0보다는 크거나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t는 2일 때를 말하시는 거고요. 그럴 때의 그 움직인 거리를 구하여라. 자, 그 2초 동안 움직인 거리는 여기다가 2를 대입하라 라는 문제랑 같기 때문에 x2의 값은요, 24 마이너스 8. 정답은 16. 정답은 16입니다. 자, 이번 문제는 x는 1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결국 x는 1에서 부드럽게 이어져 있다라는 얘기인데요. 그 얘기는 위에다가 1 대입하고 아래에다가 1 대입하는 순간 이거는 이어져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결국 1 대입하고 1 대입한 것이 같다. 결국 a 더하기 b는 1 대입한 1이랑 같다라는 것과 미분하시고 1 대입하고 1 대입한 것이 같습니다. 위에 거를 미분하시면 a, 아래 거를 미분하시면 2x. 이때의 x가 1보다 작은 쪽에서 왔을 때의 접선의 기울기, x가 1보다 큰 쪽에서 왔을 때의 접선의 기울기가 같으셔야 되는 거니까 1 대입하시면 a는 1 대입하시면 2랑 같다. A는 2고요. A 더하기 b가 1이기 때문에 b는 마이너스 1입니다. A와 b를 곱하여라. 정답은 마이너스 2입니다.
자, 이번 문제는 fx가 이런 식의 5차식일 때 분모가 0으로 가고 있는 극한에서, 그러면 분모가 0으로 가고 있습니다. 극한값이 존재합니다. 분자도 0으로 가셔야겠고요. 대입하는 순간 f1은 2가 되셔야 됩니다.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연속이죠. f1은 2다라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 그러면 2 대신에 우리는 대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f1이라고요. 그럼 이 식은 limit x가 1로 다가가시는 x-1분의 fx-f1 이 식이 되는 거고요. 얘가 3 나온다. 그런데 이 부분은 곧 f'1이라고 하는 것의 정의입니다. f'1이라고 하는 것이 3이다. 이 조건에 의해서 이 위에 있는 식을 미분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5x에 대한 4제곱 더하기 a가 되는 거라서 여기다가 1을 대입하는 순간 5 더하기 a는 3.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이고요. 1 대입하면 1 더하기 a 더하기 b가 2여야 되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2 집어넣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1 넘겨주면 b는 3. f 마이너스 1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입니다. f 마이너스 1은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니까요. 마이너스 1 더하기 2 더하기 3의 값을 구하라. 정답은 4. 4번입니다. 자, 곡선 y는 x세제곱 위에 점 1,1에서의 접선이 이 곡선과 다시 만나는 점 중 a가 아닌 점을 b라고 했을 때 AB의 길이를 구하라 라는 게 문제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1,1이라고 하는 이 접점이 나와 있고요. 그때의 기울기라고 하는 것은 미분을 한 다음에 1을 대입한 것이니까 미분하시게 되면 3x제곱이 되시는 거고요. 여기다가 1을 대입하시게 되면 3. 그럼 그때의 접선의 방정식은 기울기는 3이 되시는 거고 1,1을 지난다 라는 것을 이용하셔서 이 접선의 방정식은 y는 3x 마이너스 2가 되시는 겁니다. 자, 문제 해석을 했습니다. 이 만나는 점 중 1,1이라고 하는 A라는 점이 아닌 점을 B라고 했습니다. 결국 x에 대한 세제곱은 3x 마이너스 2라고 하는 방정식을 세워서 풀겠고요. 넘겨주시면 x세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2는 0, 1, 0, 마3, 2로서 조립제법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1, 1, 1, 1, 1, 마 2, 마 2가 되시는 거고요. 0 됩니다. 한 번 더 갑시다. 1, 1, 1, 2, 2, 0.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식은 인수분해가 x-1에 대한 제곱 x 더하기 2는 0 된다 이 얘기고요. 그 얘기는 x는 마이너스 2라고 하는 거 근 하나, x는 1이라고 하는 거 근 하나. 그런데 x는 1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a라고 하는 점의 x좌표였고요. 그럼 이 b라는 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2라고 하는 거. 그럼 마이너스 2, 마 2를 대입한 마이너스 8입니다. 자, a라는 점은 1,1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요. AB의 길이는 루트 3, 3은 9, 9, 9, 81 하셔서 루트 90에 해당되는 3루트 10. 정답입니다. 자, 46번 갑시다. 여기 그래프 위의 점 1,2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나와 있다 라고 돼 있습니다. 자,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 f에다가 1 대입하면은 2가 나온다 라는 것은 위의 점이기 때문이고, 얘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3x-1이라는 얘기는 이때의 기울기 3은 1에서의 미분 계수를 말합니다. 자, 이렇게 두 개를 알고 있을 때 여기 fx의 제곱의 x좌표가 1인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그럼 그때의 접점은 당연히 1, f1에 대한 제곱이니까 4가 접점이 되시는 거고요. 자, 이 접점까지 구했다면 그때의 기울기는 미분 계수로서 구하시는데요. 여기 있는 이 미분을 하시는 순간 사실 곱미분으로 하셔도 괜찮겠고요. 우리 배웠던 합성함수의 미분 2라는 거 앞으로 끌어나오시겠고 fx의 f'x가 된다 라는 것에 의해서 x 대신에 1을 대입하시게 되면 1, 1, f1은 얼마죠? 그렇죠. 2, f'1은 3. 그러면 2 곱하기 2 곱하기 3, 2, 2, 3을 곱하시니까 12가 기울기가 됩니다. 자, 이것을 가지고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게 되면요. 12에 x-1 더하기 4가 되는 거고요. 그럼 12x-8 정답입니다.
자, 47번 갑니다. 얘가 역함수를 갖도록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역함수를 갖는 그러한 3차 함수라면 당연히 증가함수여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왜냐면 이 3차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은 똑같습니다. 최고차 항이 양수인 3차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은 미분했을 때 0 되는 거의 개수로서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미분하시는 순간 0 되는 것의 개수는 두 개일 수 있고요. 한 개일 수 있고요. 0개일 수 있다고 했었죠. 그럼 두 개란 얘기는 f' 그래프는 요렇게, 한 개란 얘기는 요렇게, 0개란 얘기는 요렇게, 이게 f' 그래프들을 그린 겁니다. 결국 이때의 f를 그리기 위해선 얘에서의 부호들만 중요하다고 했고요. 그러면 이 순간, 이 순간에 대해서 증가하다가 0 됐다가 감소하다가 0 됐다가 증가하는 그래프니까 얘는 증가하다가 0 됐다가 다시 한번 증가하는 그래프, 얘는 0 되는 순간 없이 계속 증가하는 그래프. 자, 여기는 0 되는 순간이 이렇게 두 개, 얘는 한 개인 경우인데요. 자, 생각해 봅시다. 역함수를 존재한다, 역함수를 갖는다 라는 얘기니까요. 같은 표현은 1대1 대응을 말합니다. 자, 1대1 대응이다 라는 그 표현은 그렇죠. x1, x2가 다르다면 fx1과 fx2도 다르다. 이러면서 치역과 공역도 같으셔야 됩니다. 자, 이 두 가지 조건을 둘 다 만족시키는 것은 이 한 개인 이 케이스와 0개인 이 케이스가 되시는 거라서 이 f' 한 2차 방정식은 0이라고 한 2차 방정식에서의 판별식이 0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 이렇게 되시는 겁니다. 자, 선생님은 여기를 가지고 식 정리를 할 건데요. Fx는 전개하시는 순간 x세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ax가 되는 거라서 얘를 가지고 미분하시게 되면요. 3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a가 되는 거라서 는 0이라고 했을 때의 판별식, 그것도 짝수 판별식을 쓰는 순간 a제곱에 마이너스 3a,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아, a라고 하는 것은 0보다는 크거나 같고 3보다는 작거나 같다. 결론적으로 이 정수 a의 개수는 정답은 4번 4개입니다. 48번 갑니다. x는 a에서 극값 b를 갖는 다항함수라고 했는데요. 자, 생각해 봅시다. g'(a라고 하는 것은 그렇죠. 미분을 할 생각 하셔야겠는데 이게 곱미분으로서 g'(x는요. 앞에 거 미분 2x, 그런 다음 뒤에 건 써주시고요. 그 다음 앞에 거는 냅두시고 뒤에 거는 미분해 주시는 순간 여기다가 a를 대입할 생각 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것의 값을 계산만 해주시면 되겠는데, 자, 만약 미분 가능한 함수에서 극값을 갖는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럼 이것을 가지고 x는 a에서의 함수값이 b다라는 것과 f'한 그 미분계수는 0이다 이 두 가지 조건을 끌어 나오셔야겠고요. 그것을 대입하시면 얘는 0, 얘는 얘가 b. 그럼 2ab가 되는 거라서 정답은 3번입니다. 자, 이번 문제는 f'x를 가지고 fx는 0, 그러니까 x축과 과연 fx는 몇 점에서 만나는가. 그런데 한 개의 실근을 가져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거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이 부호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한번 체크해 봅시다. 자, A라고 하는 점에서는 이 그때까지 음수였다가 양수였다가 0 됐다가 다시 한번 양수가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럼 이것에 대해서 F가 그려지는 것이니까 과연 어떻게 하시면 한 개의 실근을 갖느냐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중근은 하나의 실근으로 생각한다. 자, 갑니다. FA가 0이다. 그렇죠. A에서의 함수값이 만약에 0이라면 이때가 정확하게 1번 정답입니다. 자, 이번 문제는 이 함수에서의 최대값이 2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미분하는 거 둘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생각해 봅시다. 미분하시게 되면 6x제곱 마이너스 6x 이렇게 되시는 거라서 얘가 0 되는 것은 x가 0과 1입니다. 그럼 x는 0일 때와 x는 1일 때 각각 함수값은 f0은 a가 되시는 거고요. f1은 마이너스 1 더하기 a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최고차항이 양수인 3차 함수의 그래프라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올라가는 0, 1, 마 1 더하기 a, a. 자, 0과 2 사이에서 최대값이 2라고 그랬습니다. 0은 여기 있고요. 2는요, 여기 간격하고 같은 간격으로 갑니다. 자, 그 얘기 잘 들으세요. 0과 1 사이에 정확히 선생님은 변곡점이 있다라는 얘기를 했었고요. 이 변곡점에 대해서 1대1대 1이다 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럼 이 순간이 같아지게 올라가는 순간은 얘가 얼마? 2분의 1, 얘가 얼마? 2분의 3인 거라서 2를 대입한 값이 더 어쩔 수밖에 없다? 클 수밖에 없다. 이 얘기가 되시는 거고요.
자, 그러면 f2가 2다 이것을 알게 되는 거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은 f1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입니다. 자, 시작해봅시다. f2가 2다라는 얘기는요. 2를 대입하시는 순간 16 마이너스 12 플러스 a가 2가 된다. 결국 4 플러스 a가 2가 된다. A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A가 마이너스 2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럼 f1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이 되시는 거고요. 이 마이너스 3이 정답입니다. 두 번째 풀이는요. 이 그래프를 그리시는데 y는 a라고 하는 선을 먼저 그리시고 여기 있는 이 함수가 x제곱으로 묶인다면 2x 마이너스 3 이렇게 묶이니까 여기 있는 이 함수를 가지고 우리는 fx 그려보도록 할 겁니다. 0에서는 접하고 2분의 3에서는 지나는 그러한 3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주시면서 최고차항 양수를 그린 거고요. 0, 2분의 3, 그럼 정확하게 2대 1로 나뉘는 순간 극소가 생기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 변곡점을 기준으로 1대 1대 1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가 1, 그럼 여기는 2분의 1이 되는 거라서 아까랑 같은 형태가 나옵니다. 언제 f에다가 2를 대입한 것이 2일 때 최소값 f1을 구하여라. 문제의 형태가 같기 때문에 이 값은 똑같이 마이너스 3 정답입니다.